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laughs> 이 아이는 퍼플락타 루셀리아나입니다. 예, 루셀리아나 특징이, 예, 예, 세마, 세미알바 형식이면서도요. 네, 이 립이, 예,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어, 이게 퍼플락타라고? 이런 느낌을 처음에 가졌었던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요, 예, 새 벌브 분주 가능합니다. <laughs> 요거는요, 어, 트리아네 비알 셀렉트. 예. 지금 이제 막 펴기 시작해요. 예. 트리아네 루브라 비알씨 셀렉트라는 아이인데요. 이제 폈어요. 피기 시작해서 삼 일 정도면은 물이 들어갈 건데, 예. 지금 물을 조금 주었어요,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여기는요, 알베센스, 트리아네 알베센스예요. 예. 카틀레아 트리아네 알베센스. 어, 트리아네 종류가 굉장히 많죠, 여러분. 그래서, 예. 트리아네 알베센스 이렇게 피었습니다. 예. 네. 이 아이는요, 예. 지금 여기 세 벌브 피, 세, 세 송이 피고요. 저기 이렇게 피고 있어요. 어. 렐리오 카틀레아, 어, 파멜라 헤더링, 헤더링턴 코로레이션, 파멜라 헤더링턴 코로레이션 이렇게 펴서 제대로, 어, 칼라가 물이 들었죠. 예, 세 송이고요. 요 뒤에서 나온 요 아이는, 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저쪽 뒤로 돌아가서 꽃대도 이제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못 잡아줘서 이 아이가 뒤로 이렇게 요렇게 피었다가 요렇게 피었다가 삼 일이나 되면 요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네. 이것도 분주를 해야 되는데요. 예. 날이 그래서, 예. 여기도 다 분주 가능한 아이들이거든요. 네, 대주라서 그렇습니다. 음. 지금 뭐 여기저기서 여기는 버터킨 원더예요. 나 벌브들이 조금 안 좋아요. 삼월에 들어온 아이들이거든요. 어, 버터킨 원더, 예. 새 벌브. 어, 맥시마 꽃 오래 갑니다. 예. 와네리가 꽃을 안 주어서 분주를 할까 합니다. 네. 그리고 와네리, 예, 알바, 세룰. 예. 근데 이 아이들이 어, 이게, 이게, 이게 이쁘네요. 생각지도 않게. 예. 이 아이들 많이 올라왔어요. 린토 스타일리스 기간테야. 예. 요거는 지금 알바지 싶은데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네.
네, 극락조입니다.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한 송이, 두 송이, 음, 일로 와방. 예, 세 송이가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극락조. 어, 저도 쇼트 올려놔야 되겠지. 기록으로. 그리고 어, 자부티카바 열매 열려 있어요. <laugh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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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요거 조금 더 익으면 요거 이게 나무에서 꽃이 펴서 이렇게 열매가 열거든요. 요거 먹어요. 예. 이 꽃이 지금 피려고. 예. 여기서 하얗게 꽃이 피어서 이렇게 됩니다. 차이나 드림. 초코엔시스 지금 여기서 두 개, 두 송이 나오고요. 요거 꽃 예뻐요. 요거도 지금 초코엔시스거든요. 음, 하귤이 꽃이 피어가지고 열매 열었어요. 마블스킨요. 예. 음. 레몬 오렌지요. 호야 얘가 또 고생을 하네요. 그 다음에 한라봉요. 한라봉 요게 익으면 하나씩 따먹어요. 제법 익었죠, 여러분? 네, 네, 네. <laughs> 차밍룸이 어떡하실 거예요, 여러분? 계속 속절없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요. 음. 렙토스 바이칼라 이렇게 튼튼하게 꽃들이 이렇게 막 올라와요. 음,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이제? 어떡하실 거예요? 빨리 가져가세요. <laughs> 못, 보, 못 보내서 문제가 되죠. 예. 음, 이렇게 열심히 크고 있습니다. 이게 꽃일지 고화일지 모르겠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라시오칠럼 여러분 아시죠? 라시오칠럼, 벌보필럼, 라시오칠럼이 여기에 꽃이 이렇게 다 피고 맺히고 이랬는데 날씨가 이러니까 <laughs> 예, 음, 소개를 못 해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이런 거. 예. 요래 큰 거는 조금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삼만 원 다 꽃 맺혔거든요. 요, 요런 작은 거는 이만 원 이렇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경홍인 것 같아요, 이거. 예, 이렇게 맺혀 있고 이래요. 그래서 지금, 음, 요거는 이제 레몬, 음, 꽃이 완전 피면 칼, 요렇거든요. 요렇게 이뻐요. 음. 자그마한 벌버들이, 예, 요 밑에 거는 조금 큰 거죠? 예. 요 꽃 다 맺혀 있어요. 예. 요거는 조금 큰 거, 저거는 오만 원짜리. 예, 다 이렇게, <laughs> 어떻게 이제 못 보내서. 얘는, 어, 레몬, 레몬, 그러니까 오렌지 레몬이라고 해요. 근데 꽃이 또 피고 있고요. 예, 구독자님 오시면 하나씩 하나씩 열심히 따 드시거든요. 예. 커피콩은 안 땄어요. 커피. 이거 커피 따서 볶아야 되나요? 예. 그 다음에 호야 여러분 계속 우리가 보다가 계속 보다가 못 봤잖아요. <gasps> 따다단 따다단 햇볕이 그렇는데 어때요? 보이세요?
예, 햇볕이 그래서 이쪽으로 역광이 아니게 이렇게 해도 햇볕이 위에서 비치니까 꽃송이 크죠? 일반 호야치고는 큰 거예요, 여러분. 우와, 이렇게 두 송이가 세 송이 나온 데서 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러면서 이쪽에 지금 어, 워크리아나는 또 일월, 이월, 삼월까지도 막 올라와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꽃인가 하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셀렉트, 예, 피에이 공육, 예. 예, 지금 계속 이렇게 새 것들이 이제 새 순들이 올라오는데 이것이 새 벌브일지 꽃일지, 예. 요거 바론하고요, 예. 아도니스하고요. 그러니까 아반도노예요. 아반도노하고, 예. 그래서 다 이런 데도 보면 어, 카톨레아 해피필드, 요거가 해피필드 곱하기 에드워드거든요, 이게. 음. 이렇게 다 올라와요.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환경이 좋으니까 그랬겠지만 여러분들도 속상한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예. 요거는 굉장히 벌브랑 좋은데요. 예. 실생인데 이제 이게 꽃이 되어줄지 요거 요거 하나 있죠. 그래서 꽃이 피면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나름 많이 있죠. 지금 요 아이들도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노빌리오인데요. 이 아이가 어, 꽃일지 어, 지켜봐야죠. 노빌리오 노브라 산호하고요. 티포 돈나팔렌제라고, 예, 그렇게 된 아이들이고요. 그래서 뒤쪽으로도 제가 한 번씩 가서 보는데, 예, 뒤쪽에 아이들도 요거는 카와카미하고요. 예, 싱쿠엔테나리오고요. 이게 음, 종류를 이제 갖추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예, 찍바야나. 예. 음. 티포 한입하고요. 티포 로툰다요. 이 꽃은요, 쭈주주주준준 쭈루루루룬 따라라란 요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 아이들이 뭐라 그래, 처음에 필 때는 힘이 없더니 이제 와서 기운을 차려요. 지금에 와서. 얘는 일주일 됐나요, 얘들이? 예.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어, 도로사 곱하기 예, 워크리아나 라벨로이드 아줄라타 아이 새송이가 참 예쁘죠. <laughs> 예. 요거는 프린셉스 비가고요. 프린셉스 제이디 카스트로예요. 이렇게 이 아이들이 보통 여름에 피는데 지금 펴주네요. 지금. 예. 예, 요거도 프린셉스 제이디 카스트로. 요 두 같은 화분이죠. 예. 요거는요, 프린셉스하고요.
음. 티포 한입, 티포 로툰다. 예. 아, 제이디 카소 이게 티포구나. 이게 피었구나. 이게 같이 피었네요. 안 피운 줄 알았는데. 예. 지금 에스티 일팔사가 여러분, 예, 티포로 피워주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폈으니까 조금 더 있어 봐야 되고요. 꽃이 작아요. 이렇게 그거 한 것 치고는, 첫 꽃치고는 조금 더 있어 봐야 돼요. 에스티 일팔사는, 예, 어, 스톤필드하고요. 싱쿠엔테나리오거든요. 예. 이거는 로브마우하고요. 마르키오 실베이라예요. 음, 뭐라 그래야 돼요. 수형이 뚜렷한 느낌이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가, 예, 한입하고. 그래서 지금 요거가 디엔오 이일인 것 같아요. 디엔오 시리즈인데 브라질 개체이면서 한 송이가 지금 올라와요. 요거는 디알럼바하고요. 소호대 오토노하고요. 음. 요거가 티포인데 이게 꽃이 올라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디엔오 시리즈들이, 음, 요게 지금, 예, 토마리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분주를 해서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잘 컸죠, 그래도. 예. 요거는 주셀레나고요. 어, 디비나하고. 예. 요거가 앞에서 잘못되더니 뒤에서 이렇게 또 꽃이 올려오려고 하죠, 얘들이. 예. 판타시시하고요. 판타지하고요. 예. 알루카 아두미요. 요거가 여러분 캐서린이 여기 와 있습니다. 제가 캐서린의 그 기아님께 카틀리아 트리안의 캐서린이에요. 뒤에 한 벌브 가지고 촉을 틔워서 이렇게 세 벌브인가 나온 거 가지고 와서 두 벌브 받았어요. 캐서린. 예. 요거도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여기, 여기. 예. 티포 셀렉트 하고요. 예. 요거도 이제 저 빨간 라벨이 꼽혀 있는데요. 셀렉트 하고요. 예. 음! 아직도 한참 많이 올라오는 애들이 있어서, 예. 페롤라 마린루즈 십사 번이요. 이 아이는 이렇게 해서 지금 꽃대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마린루즈 십사 번이에요. 예. 마린루즈. 예. 블루 다이아몬드, 블루 다이아몬드, 음, 스멜린 페이스, 디피나하고, 예. 그 지금 저에게 아니, 다른 거 보고 있어서요. 죄송해요. 이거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떻게 올라올지. 음, 요거는 햇빛을 좀 덜 받아야 되네. 마리노즈 투 카카미 티포 싱쿠엔테나리오. 네, 카카미하고 싱쿠엔테나리오. 음, 요 아이는요, 오크레는 콩칼라 노티나 셀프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필지 지켜보고요. 이 아이는 알라고아스라는 아이고요. 계속 지금 지켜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궁금하고 그래요, 여러분. 음, 요거는 바론하고, 예, 싱쿠엔테나리오하고 바론하고. 그래서 이거 이렇게 피고 있어요. 토마리 줬었고, 근데 지금 꽃이 얼마큼 커질지. 오, 요거는 진짜 생각지도 않은 노빌리오 피워주고 있고요. 요, 요, 요 아이는 노빌리오 꽃이 좋았는데 올라올지. 예, 프로파일. 밑에는 이제 작은 아이들요. 작은 아이들. 예. 이거는 폴리아우. 폴리아우가 꽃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 이제 실물을 봤는데 제일로 딥벌브에서, 예, 꽃을 피웠는데 너무 크고 좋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안나 카르네아, 음. 파나인 셀렉트. 요거는 도나빌마인데요, 여러분. 어, 도나빌마가 다 오지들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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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어요. 자르면서. 작은 아이들은 아직, 예. 언셉스, 언셉스, 마르코폴로, 예. 후밀라, 언셉스 티포, 언셉스 티포, 예. 언셉스 마르코폴로, 예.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뭐 이거저거가 조금씩 올라오고는 있는데요. 예. 토르 차맹루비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예. 레오니스도 피고 지고 하고 있고, 이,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이거가 다 잘못되어 가네. 여기 그때 물 많이 주었던 아이들 물 여러 번 주었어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거 포슬포슬해요. 요거 지금 이게 물이 있는데 이게 포슬포슬 하거든요. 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네. 지리안에 어떤 꽃이 피어줄까요? 어. 차이나 드림이 꽃대를 다 물었어요. 음, 요거는 작은 거예요. 그래도 음, 쭉 이렇게 있는데 차이나 드림이 지금 꽃대 오는 때가 아니에요. 이건 제법 컸죠, 여러분. 떨어지더라고요. 네, 차밍루비 오래가지요. 꽃 핀 것만 여러분들께 살짝 보여드리고, 아, 밍카틀레아 파리지엔느, 예, 올라오고 있고요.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